다운, 턴.
아! 아! 프로님!
네. <laughs> 아니,
프로님 너무 좋아하시는.
아니, 아니.
감사합니다.
어, 여러 가지 피팅을 해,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타이틀리스트 가시면 이제 회원님 체형에 맞춰서 그들이 피팅을 좀 해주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거는 너무 극단적으로 지금 길이만 길고 무겁기만 하니까 일단 이걸로 먼저 적응을 좀 해보시고,
네. 네.
자, 빈스윙 좀 한번 해볼게요.
네.
어우, 어우, 진짜 잘 치시는데요?
아,
아, 이거 약간 몰래카메라 같은데요, 지금? 어, 공을 너무 잘 치시는데 점수는 몇 개 정도 나오세요? 필드 나가시면요?
백십오.
아, 백십오 개.
제가 퍼터를 포, 쓰리 퍼터, 포 퍼터 하더라고요. 에이밍도 여기로 갔다고 생각했는데 저쪽으로 가 있고 약간 그런.
음.
제가 원포인트 받고 싶은 이유는 약간 우드랑 util 때문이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산 거기도 한데 약간
실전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크게 문제 없어요.
어 그래요?
그냥 제가 오늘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일단 헤드 무게 느끼는 거랑 하체 스파인 앵글 요거 유지하는 거 조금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좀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자, 헤드 무게 느끼는 법을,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엄지검지를 이렇게 쭉 펴보세요. 제가 일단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.
네.
엄지검지 쭉 펴고
음.
약간 클럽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스윙이 나와야 돼요.
네.
근데 회원님은 여기서 꽉 잡, 잡으면서
네. 네.
공을 때리려고 히팅하려고 하는 거고, 저는 이 무게를 느끼면서 돌아주는 거예요.
돌아주는.
네, 그럼 클럽 헤드가 이렇게 쭉 던져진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펴지면서 스윙 마무리 해주는 거죠.
네.
아, 근데 무겁다.
<laughs> 무거워.
회원님이 치시기에는 진짜 확실히 좀 무거움이 있어요.
네.
보통 근데 일반 분들은 어떻게 실수가 나오냐면
네. 어, 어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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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이렇게 스윙을 완성을 못해요. 그래서 일반, 일단 기본적으로 프로들은 클럽을 이렇게 던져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멈추지 못해요.
음, 음, 음,
내가 의도해서 뭐 진짜 스윙 크기를 딱 줄여서 친다거나 이런 펀치샷이라고 하는데 그런 샷을 치지 않는 이상 클럽을 제대로 휘두르면 어쨌든 여기까지 완성이 돼요.
네. 음, 음,
그러고 나서 실수를 했다라는 걸 딱 인지하게 되는데 일반 분, 골퍼분들 여기서 탁 때리고 그냥 멈춰버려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회원님이 지금 필요한 거는 아, 백스윙, 피니쉬 이렇게 끝까지 완성하면서 이 축을 만들어 주셔야 내가 나중에 풀스윙을 하더라도 균형 잡을 수 있고, 또 아까 얘기했던 의도를 갖고 뭐 하프 스윙 정도 한다 했을 때도 균형을 딱 잡아줄 수 있는 거거든요.
끝까지. 음, 아, 네, 네, 네.
네, 그런 포인트를 좀 잘 기억해 주세요.
아, 네,
미스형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자세가 좋으셔서 원래 제가 웃긴 포인트가 다 따라할 때 웃기거든요.
네.
백스윙, 피니쉬 그대로 해보세요. 나이스. 훨씬 더 다이나믹한데요?
음,
자, 저희 그 <clears throat> 우드, <clears throat> 우드 한 번만 좀 쳐볼게요.
네. 이걸로 칠까요?
네. <clears throat> 다운, 턴.
아,
아, 빈스윙 하신 거 아니었어요?
프로님!
네. <laughs> 아니,
프로님 너무 좋아하시는.
아니, 아니, 빈스윙 하신 거잖아요.
아, 네. 아, 아, 음.
네. 공 치시려고 하는 의도 없으셨잖아요.
아, 프로님 너무 좋아하시는데.
<laughs> 좋아하는 게 아니라, 어, 이 상황을 같이 좀 극복해보자.
아, 빵골.
예. 아이스 브레이킹을 한 거라 생각해주세요.
아, 네.
네. 전혀 비웃은 것도 아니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.
좋으신 거 표정 봤는데.
<laughs> 아, 다운 턴.
네. 아,
아, 지금도 이제 약간 어색하셔서 딱 멈추시잖아요.
네. 네.
근데 회원님이 일단 나는 스윙을 하겠다는 목표를 딱 설정하셨으면 끝까지 피니쉬를 해주셔야 이쪽 하체 턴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.
네. 맞아요.
근데 지금도 딱 치고 아, 이게 아니네 이렇게 끝나신 거예요.
멈췄어요.
그러니까 목표가 다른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윙 끝까지 하는 게 목표인 거고, 회원님은 자꾸 공 맞는 거에 목표를 두면 스윙이 완성이 안 되니까 완성도를 좀 높여주세요.
네. 네. 네.
어, 되게 전 오늘 너무 놀랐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어, 진짜로 어, 처음에 이제 골린이라고 하셔가지고 어, 기대 안 했었는데 어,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, 깜짝 놀랐어요.
네, 분리 맞아요. 네.
여기 공은 제가 마무리 할 거고 백 정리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?
네. 일단 원포인트 레슨에서 배운 거는 첫 번째로 엄지와 검지를 떼서 그립을 잡고 볼을 쳐보면 네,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다라는 꿀팁을 하나 주셨고, 프로들과 일반인들의 차이점은 풀스윙을, 피니쉬를 끝까지 안 한다는 거죠. 딱 잔디를 탁 뒷땅 맞으면 아! 하고 거기서 안 쳐버리는 거죠. 완전한 스윙을 다 하지 못하고, 약간 그런 점에서 연습장에서 저도 레슨 끝나고 연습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습관이 돼서 그런지. 완전한 스윙을 하는 연습을 할 거고요. 전체적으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지금은 아직 백 개를 못 깼지만 연습 열심히 해서 백 개도 깨고 싱글도 치는 그날까지 화이팅! 안녕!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